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십육 회 구원 사. 구원은 취소될 수 있는 것일까요? 때때로 교회에서 듣게 되는 섬뜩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인 줄 알아? 한번 구원받았다고 그것으로 끝나는 줄 알아? 구원을 받았어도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얼마든지 구원은 취소될 수 있는 거야. 이런 섬뜩한 말을 때때로 듣게 됩니다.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 그 이유는 구원의 개념, 구원의 의미에 대해 자신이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조금 전처럼 교회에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흔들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교회의 말처럼 구원이 정말로 흔들릴 수 있는 것일까요? 교회의 말처럼 구원이 정말로 취소될 수 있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많은 분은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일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생깁니다. 자녀로 인해 기쁜 일도 생기고 슬픈 일도 생깁니다. 자녀로 인해 마음이 뿌듯한 일도 생기고 마음이 아픈 일도 생깁니다. 자녀가 한없이 예뻐 보이는 일도 생기고 자녀가 한없이 미워 보이는 일도 생깁니다. 그런데 자녀로 인해 슬픈 일이 생겼을 때, 자녀로 인해 마음 아픈 일이 생겼을 때, 자녀가 한없이 미워 보이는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은 그 자녀는 있으나 마나 한 자녀라고 거들떠보지도 않으십니까? 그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니라고 내치십니까? 그 자녀는 살 가치도 없다고 하며 죽음에 이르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요즘 세상이 하도 험악해져서 그런 부모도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의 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속담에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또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뻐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뻐도 내 새끼고 미워도 내 새끼라는 의미입니다. 선해도 내 새끼고 악해도 내 새끼라는 의미입니다. 성공하고 출세한 자녀도 내 새끼고 실패하고 좌절한 자녀도 내 새끼라는 의미입니다. 내 자녀가 도둑이 되고 내 자녀가 사기꾼이 되고 심지어 내 자녀가 살인자가 돼도 내 새끼는 내 새끼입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녀가 아무리 악한 길로 빠졌다고 해도 자녀의 자녀됨을 결코 부인하지 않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을 한다고 해도 그 손가락질로부터 내 자녀를 보호해주는 게 바로 부모입니다. 또 우리 속담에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미워도, 아무리 자녀가 악해도, 아무리 자녀가 사람 같지 않아도 그 자녀를 사랑으로 감싸주고 사랑으로 품어주고 사랑으로 위로해 주어야 한다는 의미의 속담입니다.
그래야 자녀가 바르게 설 수 있는 기회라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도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속담이 있고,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뻐한다는 속담이 있고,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자녀의 자녀됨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말이었고, 아무리 자녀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사랑으로 품어준다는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도 이러할진대 하물며 하나님은 어떠시겠습니까? 사람을 지으시고 심히 좋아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여섯째 날에 사람을 지으시기 위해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좋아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궁극적 목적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갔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심히 좋아하셨던 사람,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궁극적 목적이었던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버리셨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저주하셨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징계하셨나요? 그런 일 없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창조 때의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사람을 도우셨습니다. 구약에 기록된 모든 이야기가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즉 창조 때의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었고 죄인이 된 이후에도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아니었던 적은 천지창조 이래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은혜의 마음으로 죄인된 사람을 창조 때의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너무나 많이 수고하시고 애쓰셨지만 사람은 실패했습니다. 죄가 사람을 너무나 강하게 결박하고 있기에 사람 스스로 죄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죄를 물리치셨습니다. 그 십자가 사역으로 인하여 사람이 죄에서 해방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도가 된 것입니다. 즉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숨까지 버리며 이루어내신 정말로 위대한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숨까지 버려가며 죄에서 구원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취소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조그만 실수 하나 저질렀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취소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온갖 악행을 저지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취소하시겠습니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는 표현과 하나님의 자녀되었다는 표현은 똑같은 의미입니다. 사람도 자신의 자녀가 도둑이 되었어도, 사기꾼이 되었어도, 심지어 살인자가 되었어도 자신의 자녀됨을 부인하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가 된 성도를 부인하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자신의 자녀가 된 성도의 구원을 취소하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 죽고 하나님에 대해 산 자들로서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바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죄인된 사람들을 죄에 대해 죽게 하고 하나님에 대해 살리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 즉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구원은 결코 취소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구원은 영원히 지속된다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구원을 영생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에서 성도들의 구원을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하나님께 잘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취소할 수 있다고 협박합니다. 왜 이렇게 교회가 성도의 구원을 흔들고 왜 이렇게 교회가 성도의 구원을 가지고 협박합니까? 그래야 교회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혹시 구원을 잃을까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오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해 교회에 많은 헌금을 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교활한 교회, 참으로 사악한 교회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가 원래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원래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하신 성도들이 다시는 죄의 유혹, 죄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성도를 지체로 삼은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도의 구원을 견고하게 세워주는 역할을 해야 하고, 성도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를 가르치는 역할을 해야 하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오히려 성도들의 구원을 흔들고 교회가 오히려 성도들의 구원을 위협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하나님의 원리를 가르쳐야 하는 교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하는 교회가 오히려 죄의 원리로 작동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녀들이 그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부모는 자녀의 자녀됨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그 어떤 잘못을 저지른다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됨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습니다. 즉 절대로 구원을 흔들거나 구원을 취소하지 않습니다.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말은 일부 교활한 교회 집단, 일부 사악한 교회 집단이 만들어낸 이데올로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떤 경우에도 구원에 대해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구원에 대해서는 요동하지 않는 가운데 구원받은 존재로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에 구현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